기침, 호흡곤란, 숨을 우리가 세게 내쉴 때 그러니까 <laughs> 이런 쌕쌕거림. 천식이란 기관지 염증이라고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고요. 유전적인 배경, 환경적인 요인이 맞아떨어졌을 때 기침 또는 쌕쌕거림, 호흡곤란 이런 증상들이 있다 없다, 심했다 안 심했다. 일반적으로는 밤 또는 새벽에 증상이 심한 걸로 되어 있고요. 사람의 호르몬의 변화, 잠잘 때 숨을 좀 덜 쉬게 되는 경향 때문에 문제가 나타나고요. 천식이 조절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야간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자다가 쌕쌕거리거나 기침 때문에 깬다든지, 밤만 되면 또 기침이 심해진다든지, 야간 증상이 반복된다면은 그건 병원에 꼭 가봐야 됩니다. 그런 알레르기에 계속 노출되는 경우, 대기오염, 실내오염, 직업적으로 천식을 또 잘 일으키거나 기관 자극하는 물질들이 있거든요. 노출되는 경우, 바이러스 감염 같은 것에 반복돼서 노출되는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어릴 때 좀 천식과 발병과 관련된 약이나 환경이 노출되는 그런 분들이 커서 천식이 잘 걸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천식에 걸리는 나이대를 보면은 우리가 어릴 때 쌕쌕거리는 그런 분포가 높다가 20대쯤 제일 낮다가 나이 들면서 다시 올라가거든요. 이제 어릴 때 천식인 사람들이 3분의 1, 한 절반 가까이는 나이 들어서 없어지지만은, 또 그런 분들이 그런 환경적인 거에 계속 노출이 되거나 뭐 담배 계속 핀다든지 대기오염, 공기오염에 노출되면은 나이 들어서 이제 천식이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제가 진료실에서 처음 이제 환자분들한테 천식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대부분 환자분들이 굉장히 억울한 표정을 지으시면 제가 왜 걸렸을까요? 저한테 물어보시거든요. 한 절반은 갖고 태어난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환경적으로 천식이 걸릴 만한 그런 조건에 노출이 돼 있는 거죠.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본인의 유전자가 기관지가 예민한 거, 기관지가 염증이 생길 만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난 거고요. 그런 환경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조건이 맞아서 천식이 걸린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대개는 이제 기침 때문에 천식과 구분이 어려울 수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기간이 되겠는데요. 기침이 2, 3주 안에 없어진다. 이제 병원에 갈 필요는 없고, 아니 3주 이상 기침이 지속될 경우에 병원에 가보는 것이 필요하고, 또 대개 천식이 기침만 하기보다는 쌕쌕거리거나 호흡곤란이 동반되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3주, 8주 이상 오래 가거나 또는 그런 증상들이 반복돼서 나타나는 경우, 그러니까 원래 본인이 천식인지 모르고 있던 환자가 감기가 걸렸을 때 갑자기 숨이 차고 헐떡거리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제 그걸 급성 악화라고 하거든요. 만약에 난 숨찬 지 기침한 지 하루 이틀밖에 안 됐다, 힘들다 하면은 병원에 가보는 게 좋겠습니다.
제때 기침을 치료 안 해서 천식으로 병이 진행된다고 볼 수는 없고요. 원래 본인이 천식이 걸릴 만한 그런 요인이 있었는데 이게 뭐 감기에 걸리거나 악화되는 요인에 의해서 증상이 오래 간다고 이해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금방 좋아지는 기침, 감기 이런 거는 천식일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감기 기운만 오면은 쌕쌕거리거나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뭐 계절별로 생긴다든지 뭐 호흡곤란이 동반되든지 뭐 이러면은 병원에 꼭 가봐야죠. 담배를 피는 분들이 천식이 잘 걸리고요. 또 천식이 있는 사람들이 또 담배를 피면은 천식이 나빠지고 악화도 잘 생기고 또 폐기능도 떨어지고 만성 폐쇄성 폐질환, 그러니까 COPD의 원인으로 돼 있거든요. 더 병이 심해지고 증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끊어야 되고, 미세먼지가 높을 때 천식이 악화가 많이 생기더라, 연구로 대부분 알려져 있거든요. 미세먼지가 있는 날은 천식 환자들은 당연히 외출을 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천식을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5단계가 있습니다. 지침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 단계별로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에 따라서 이제 의사가 판단해서 조절이 되는 경우에 낮추고, 조절이 안 되면은 뭐 3단계, 4단계, 5단계를 올리게 되는데, 적어도 3개월 정도 안정이 된 경우에 조절을 하는 약을 이제 줄이게 되고요. 천식을 처음에 진단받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약을 꾸준히 쓰고 조절된 정도에 따라서 약을 조금씩 줄여나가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파도 참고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3주 이상 기침한 분들은 코로나보다는 다른 만성질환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병원에 가서 진찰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천식인 분들이 꼭 평소에 치료하던 분들은 꾸준히 계속 치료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